안녕하세요, 빡째에요. 네, 오늘의 먹방은 필라델피아 큐브 치즈케이크 가지고 왔습니다. 이게 에스엔에스랑 이렇게 광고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치즈케이크 진짜 좋아하는데 한번 구매를 해서 왔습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리뷰로 진행이 될 거고요. 제가 한번 조금씩 먹으면서 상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가격은 이게 세 개, 다섯 개, 일곱 개가 있어요. 그렇게 주문을 할 수 있는데 세 개짜리가 아마 만 오천 원에서 한 만 칠천 원 정도 할 거예요. 가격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정도 되고, 하나는 제가 친구한테도 맛을 보라고 하나 줘봤어요. 근데 맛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데일리로 먹기 괜찮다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그럼 우유부터 따르고 먹어볼게요. 여기 뒤에 읽어드리면 칼로리가 백 그램에 삼백오십 칼로리 정도 한대요. 음, 그러면 삼백오십 칼로리 정도면 이 두 상자 정도 먹으면 한 끼 식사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간식으로 먹어야 하니까 아마 조금 밥을 먹고 이걸 먹으면 <laughs> 좀 칼로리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치즈케이크다 보니까 약간 조금 짭짤하고 달달한, 그리고 꾸덕함 얼마나 들어있을지 궁금하긴 하네요. 한번 볼게요. 오, 이렇게 팩의 포장이 잘 돼 있어요. 음. 네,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뜬 곳이 있습니다. 오, 냄새는 그냥 치즈케이크 냄새예요. 큐브라 그래서 뭐 달라질 건 없네요. 짜자잔. 오, 양이 그래도 적지 않은 것 같아요. 한 조각보다는 조금 적어 보이는데 그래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나머지 한번 까서 같이 먹어볼게요. 이렇게 다 뜯어놨고요. 어, 여기 보시면 끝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뭔가 한쪽 면이 다르죠? 한쪽 면이 조금 다른데 이건 뭔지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이건 약간 아몬드 배다가 한 것 같아요. 피넛으로. 오, 굉장히 맛있는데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.
오, 굉장히 맛있어요. 이게 엄청 꾸덕해요. <laughs> 엄청 꾸덕하고 큐브다 보니까 피넛으로 쌓여져 있는 부, 부분이랑 치즈케이크 부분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음, 입안에 잘 섞이고 그러다 보니까 꾸덕함이 입안에 맴돌 때쯤 이 달달함, 피넛의 달달함이 입안을 스멀스멀 채워주면서 확실히 막 달라붙는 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단짠단짠이에요. 예, 치즈가 좀 짭짤하잖아요. 짭짤한 부분에서 조금 단짠단짠으로 잘 채워준 것 같아요. 음. 음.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들 말고 아이들이 먹었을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한 입에 먹을 수 있고, 그리고 또 어린 아이들도 조금 잘만 먹으면 이가 없어도 잘 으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이렇게 많이 먹으면 조금 목멀미 오긴 하네요. <laughs> 잠깐, 방금 우유랑 같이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었거든요. 와, 우유랑도 조합이 진짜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전혀 느끼한 맛이 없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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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치즈케이크를 넣고 우유랑 같이 씹어 먹었을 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와, 우유에 말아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유튜브 영상을 조금 찾아봤는데 이 치즈케이크를 빙수에다가 또 해먹더라고요. 어, 빙수는 조금 새로운 것 같아요. 음. 음. 와우. 그리고 무엇보다도 엄청 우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음. 다 먹었습니다, 여러분. 필라델피아 큐브 치즈케이크 어, 정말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. 아, 뭔가 후식다운 후식을 먹었다고 해야 할까요? 제가 정말 궁금해서 사본 거거든요. 제가 케이크를 진짜 좋아해요. 근데 이 케이크 정말 누구에게 선물을 해도 손색이 없을 만한 케이크인 것 같아요. 그냥 뭐 비록 엄청 이뻐 보이는 그런 케이크는 아니지만 큐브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큐브로 아이들의 간식도 책임질 수 있는 케이크 한 조각이면 뭐 비싼 거는 칠, 팔천 원, 저렴한 거는 이, 삼천 원 정도 하잖아요. 그 중간대 가격이라서 엄청 비싼 것 같지도 않고 또 배송료 포함해서 그 정도 가격이라 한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정도의 가격이라 엄청 비싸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. 또 케이크이고 그만큼 정성이 들어가는 음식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한 번쯤은 사드셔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저는 여러 번 더 사 먹을 것 같아요. 이 필라델피아 큐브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오레오 치즈케이크도 있고 또 다른 여러 종류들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다음에는 케이크들을 조금 더 주문을 해서 빙수를 만들어 먹거나 아니면 다른 디저트류들과 함께 먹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 어, 치즈케이크 헤리오스.